안녕, 난 옌빙공주. 실시간을 켜봤어. 유, 어 그래, 유챙. 말버릇이 그게 뭐니? 교육 안 받았어? 옆나라 왕자님이 여긴 어쩐 일로? 어머, 저야 당연히 좋죠. 왕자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 유챙 그래야지. 흑, 왕자님, 유챙이란 사람이 저보고 못생기고 나쁜 공주라 하였습니다. 아니옵니다. 다 제 잘못이니 용서해 주십시오. 흑, 감사합니다. 아니옵니다, 왕자님. 증거도 없고 억울하옵니다. 왕자님, 저 이제 어찌하옵니까? 감사합니다. 왕자님, 여우공주님, 안녕히 가십시오. 어, 다들 잘 가거라. 아, 너무 웃기네. 어떻게 이걸 속지? 어머, 웃겨서 눈물이 다 나네. 아, 웃음거리 하나 생겼네. 실시간 꺼야겠다. 안녕하세요, 남자분들. 여우공주예요. 왜 양을 올리냐면 옌빙공주 저격하려고 켰습니다. 증거물 드리겠습니다. 이러하여 옌빙공주는 저보다 여우로 밝혀졌습니다. 이상 여우뉴스였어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해농실 시간이에요. 흑. 아니, 하, 그 증거와 합성한 가짜 증거면 어쩌려고요? 그, 그, 왕자님. 허, 차, 참나. 어이가 없네. 걸리면 어떡해. 치, 왜 다들 저만 안 믿어요? 아씨, 영상 지우는 걸 깜빡했네. 망했다. 아, 죄송해요. 한 번만. 안 돼!